달고나 커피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
준비물은 이거, 그리고 이거 따뜻한 물.
이거 하나 커피를 만들어 봅시다.
한 요 정도 해서 조금 하나만 더 까자. 하나만. 두 개? 이 정도면 되겠지? 그 다음에 설탕. 할머니가 좋아하는 설탕. 이 정도? 물도 이만큼 해야 되는데. 그렇게 많이 부으면 안 되고 딱 1대1대1. 그 정도.
하나.
아니 아니. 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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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커피가 두 개.
아, 이거를 저어서 너무 많이 넣었는데? 너무 많이 넣었어. 그 할머니 엄청 좋아해야 돼 그거.
이거 덩어리가 졌으니까 그렇게 많이 해서 어떻게
이거 하나 더 넣어야겠다. 자, 시작하세요. 이 점점 하얘진다니까 이렇게 하면. 진짜로. 할머니 왜 또 자세를 바꿨어?
응?
아니 왜 그렇게 앉아있어 갑자기. <laughs> 할머니 노는 중.
힘들어서 막 집을 두고 나.
아, 할머니 봐봐 봐봐. 색깔 변했지? 아, 보라. <laughs>
아니 근데 무슨 약통 지고 댕겨? 코레라 방지하는 거 아니야?
코레라?
코레라 방지.
코레라?
코레라 방지하는 거 아니야?
이 정도까지 됐어요. 이 정도.
그거잖아 이거.
아니야. 이렇게 돼야 된다고. 내 거. 이 정도로?
더해졌어.
되졌다고? <laughs> 이제 먹을까요? 와. 오케이.
달고나 커피가 이제 완성됐습니다.
여기다 우유를 부어주고요.
이야, 안 떨어진다.
완성. 응?
이제 완성이 됐습니다.
이제 그만해도 되겠다. 응.
달고나 커피 맛을 한 잔 먹어볼까나.
<laughs> 왜? 달고나 커피 만들기 끝?
달고나 커피
<laughs> 만들기
만들기 완성됐다 이러면 내 친구 끝 그래.
끝! 안 들려. <laughs> 안 들려.
달고나 커피 완성됐습니다.